출발점 코앞에 다가왔고요. 시작합니다. 드디어 시작했습니다. 도쿄 마라톤 저의 네 번째 마라톤인데 제발 무사히 완주할 수 있기를 바라며 달려가 보겠습니다. 이제 1km 지났고요. 1km 553 페이스로 달리고 있습니다. 이제 겨우 1km 하니 갈 길이 아직 머네요. 지금 신주쿠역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. 도쿄 최대의 번화가죠. 이 신주쿠 거리를 이렇게 달려서 가다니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. 5km 지나자마자 급수대가 나왔습니다. 근데 특이하게 한국은 한쪽에만 급수대가 있는데 일본은 양쪽에 급수대가 있는 게 다른 점 같아요. 이렇게 양쪽에 급수대가 있습니다. 저는 이제 곧 21km 하프를 지날 것 같고요. 아직까지는 체력이 괜찮아요. 근데 마라톤 그거 아시죠? 30km부터 시작인 거. 전 아직 마라톤 시작도 안 한 거예요. 21km까지 2시간 4분 걸렸거든요. 바나나 있어서 바나나 먹고 갑니다. 빵이랑 초콜릿도 있어요. 배고파요. 지금 이제 40km 지나고 있고요. 2km 남았습니다. 저는 힘이 빠져가지고 이제 더 이상 못 뛸 것 같은데, 그래도 2km 남았으니까 최선을 다해 봐야겠죠? 와, 끝났다! 끝났다!